우리는 소중해요. 와, 진짜 진짜 귀엽다. <laughs> 나도 데리고 놀래.
안 돼! 새끼 미호가 놀란단 말이야.
잠깐만 데리고 놀게.
안 된다니까.
고양아. 어떡해, 고양이가 아팠나 봐.
그러니까 안 된다고 했잖아.
자, 이 작고 귀여운 새끼 고양이가 어쩌다 우리 어린이집 교실에서 울고 있을까요?
한결이가 데리고 왔대요.
걔는 새끼 미호예요. 엄마, 미호는 새끼 고양이가 싫은가 봐요.
싫어서가 아니야. 어떻게 새끼 고양이를 돌봐야 할지 모르기 때문이지.
그럼 어떻게 해요?
미호 스스로 새끼 고양이를 돌볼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대신 보살펴주면 어떨까?
네, 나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린이집에 와 있는 동안 새끼 미호가 심심할까 봐 엄마 몰래 데리고 왔어요.
새끼 고양이를 걱정하는 한결이의 마음은 잘 알겠어요. 그런데 지금 새끼 고양이의 마음 상태가 어떨 것 같아요?
많이 놀란 것 같아요.
그냥 잠깐만 데리고 놀려 했던 건데 무서웠나 봐요.
고양이나 사람이나 아직 다 크지 않은 어린 생명에게는 세상의 모든 것이 위험하고 무섭게 느껴질 수 있어요.
미안, 새끼 미호야.
나도 미안. 많이 무서웠니?
그래서 놀아주는 게 아니라 보살펴줘야 하는 거예요.
보살펴준다고요?
보살펴준다고요?
어린 생명들은 작고 약하기 때문에 어른들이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이 정성을 기울여 보호해주며 도와줘야 한다는 뜻이에요. 아리나 한결이가 부모님과 선생님의 보살핌을 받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럼 빨리 새끼 미호를 엄마 미호한테 데려다 줄래요.
지금?
나도 한결이네 가서 새끼 미호 보살피는 거 도와줄래요.
그리고 선생님이 우리 어린이들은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아야 한다고 하셨으니 저도 집에 가서 엄마 보살핌을 받아야죠.
나도, 나도.
뭐라고?
<laughs>